안녕하세요, 허니투데이입니다. 여긴 대전동물원 근처예요. 아카시아꿀 채밀하기 좋은 자리죠. 며칠 전에 벌통은 이미 자리를 잡았고 삼 일 전엔 일 차 채밀을 했습니다. 오늘은 아카시아꿀 이 차 채밀하는 모습을 담아봤어요. 지금 보이는 건 아카시아꽃. 하얗고 몽글몽글하게 피었죠. 아침이라 벌은 아직 없는데 조금 있으면 분주해질 거예요. 올해는 꿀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오늘의 제 역할은 꿀이 든 소비를 받아서 자동 채밀기로 넘기고 꿀을 뺀 소비를 다시 넘겨주는 일을 했습니다. 제가 넣을까요? 넣는 게 더 그거 같은데?
서로 들어와야지. 꿀이 많이 들어와 좋아.
아따, 이거. 오, 이거 무겁다.
많이 나오잖아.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.
오.
쫙 나오네.
이거 여기다 넣으면 돼요, 그냥?
어. 알판 앞에 이렇게. 여기서 아, 돌리고. 아, 많이 나온다. 좀 묽어졌다.
와, 확, 확 가벼워졌네?
어. 저번 날보다 좀 묽어졌어.
아이고, 밑에 봐. 어우씨, 한 방 쏘였다.
어디?
엄지손가락.
그거 쏘인다니까. <laughs> 나 쏘여.
<laughs> 아따, 씨.
그지? 빼, 빼.
<laughs> 아, 이거 괜찮아.
털, 털.
이따.
자기도 숫자가 잡다가 그런다니까, 잡다가.
야, 이거 빠르네.
<laughs> 하다 빨리 안 하면
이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는데?
그지? 이제 밀어.
지금 이거 돌리면서 앞으로 가도 되나?
시작이야. 어. 완전 됐어. 저쪽 거야. 아, 이쪽 거 내야 돼.
어떻게?
줘, 이제. 여기 하나 남았어.
아이고.
하나 더 줘야 되는데. 지금 줬잖아. 지금 준 거 줘.
어, 저, 저 봤어요.
봤어?
네.
채밀 작업은 빠르게 진행해야 해서 이번 영상은 설명 없이 담았습니다. 날이 더워지기 전에, 그리고 꿀벌에게 스트레스를 주지 않기 위해 이른 아침부터 서둘러 시작했어요. 마지막 벌통을 채밀하기 전에 조금 여유가 생겨서 그 과정을 영상으로 남겨봤습니다. 함께 보시죠.
너무 가까이 돌려봐요.
그래서 기역자로 돌리는 거야.
어, 이런 걸 한 번씩 더 돌려야 되겠어.
이것도 묵직해?
엄청 무거워. 엄청 무거워. 예, 자 돌려요. <laughs>
들어서 이게 그러면은 위에 꿀 따고 밑에도 내검을 한 번씩 해주는 건가?
응.
왕대가 있는지?
육 일에 한 번씩 내고. 세 번, 두 번 따고 한 번 내고. 두 번 따고 한 번 내고, 내고 하는 거야.
하나 넣었어? 넣었어? 돌렸어? 두 번? 하나 빼고. 그럼 되잖아. 잘 돌아가?
꿀 딴 거를
그러니까 가벼워졌어. 이게 두 번 돌리니까 가벼워졌네. <laughs> 싹 빼가지고. 막판에 서비스 안 가했어?
음, 쫙, 쫙 안 붙여주고 이번엔 벌려주네.
응.
와, 잔뜩 화난 벌들.